이 bonding 준비할 때 유의사항이 뭐냐면, 아까 중간중간 제가 이제 몇 개 이야기했는데, canine 같은 경우에 이제 cusp tip이 되게 살아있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애들 같은 경우. 아니면 이제 high canine. 성인들은 많이 grinding이 되어 있는데 애들은 좀 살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건 좀 고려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굳이 안 갈고 해도 되고, 아니면 좀 grinding을 조금 해서 좌우를 좀 맞추는 경우도 좋고. 성인 같은 경우는 어떤 한쪽은 많이 달아있는데 한쪽은 또 이제 교합이 안 되고 이러면 막 날카롭게 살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bonding 할 때 일단 다시 나오겠지만, 아무 생각 없이 똑같은 거리에다가 bonding을 하면 하나는 너무 extrusion 돼버리거든요. grinding 돼. 그럼 extrusion 되면 뭐냐. 전치부 canine 같은 경우에도 이 lingual ridge라는 게 있어요. 하악이랑 자꾸 대합이 돼요. 그러면 이제 나중에 주변에 spacing이 생기고 자꾸 걸리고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과도한 cusp tip은 조금 grinding 해주는 게 좋을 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철물이 조금 비정상적인 형태가 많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crowding 있는데 보철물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만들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다른 데는 괜찮은데 buccal 쪽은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바로 좀 조정을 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 이제 대구치 같은 경우에는 buccal inlay나 buccal 이제 레진 같은 pit, groove나 pit에 돼 있는 거, 이런 거는 그룹을 좀 만들어줘야 됩니다. 왜냐면 6번에 bracket base에 보면은 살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Base에. 그런 부분이 구치부 tube notch라 그러는데 그 notch가 groove에 딱 맞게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이게 groove가 이제 통통해져 있으면 이게 붕 뜨는 거죠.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notch를 다 일일이 utility로 폈었어요. 6번 같은 경우. 근데 그것도 지겹더라고요. 그것도 도움은 되긴 됩니다. 직원들한테 시키는 거니까. 직원들. notch를 좀 피는 것도 도움이 되고, 그런 걸 떠나서 일단 그루브를 좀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좀 필요한 게 있으면 조금 다듬어 주고요. 그 다음 이제 중절치 같은 경우 어떤 경우가 있냐면, 중절치 같은 경우에 이제 mesial, facial 면에 mesial ridge가 되게 두꺼운 애들이 있어요. Labial 쪽에 mesiolabial ridge가 두꺼워가지고 bracket을 붙이면 그게 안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생겨 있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 1번이 labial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표현을 하면 occlusal 쓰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이게 이제 11번, 21번 occlusal view라고 생각해 봅시다. 근데 이 mesial ridge가 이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. 제가 보면. 그럼 이제 bonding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bracket을 붙일 때 이렇게 이제 붙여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bracket이 어떻게 붙냐면 이렇게 붙어요. 이렇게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로테이션이 자꾸 안 잡혀요. 로테이션. 여기 로테이션이 안 잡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조금 다듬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다듬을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면 나중에 wire bending을 해요. Wire bending. 아니면 아예 bracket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이걸 피해서 이 뒤에 이렇게 붙여야 돼요. 이렇게 되면 또 로테이션이 완전히 잡히진 않거든요. 그래서 wire bending을 해야 돼요. 좀 어려울 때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좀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부분은 좀 높다 싶으면 좀 다이아몬드 바로 살짝 너무 많이 치시면 안 됩니다. 살짝만 좀 다듬어 주는 것도 방법이 돼요. 이런 거 꽤 많습니다. 근데 보면 꽤 많아요. 그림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과다하지, 실제는 과다하지 않은데도 bracket 붙이면 우리가 전치부에서 bracket 붙일 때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buccal view랑 occlusal view에서 보거든요. 이따 나오겠지만 그럼 buccal occlusal view에서 봤을 때는 이거랑 bracket이 base slot이 딱 평행해야 돼요. 이렇게 평행해야 되거든요. 근데 bracket을 평행에 붙이려고 그러는데 이 mesial ridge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평행이 안 되는 거예요. 자꾸 평행이. 그럼 어떻게 하면 얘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. 그죠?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bracket이 여기 두꺼우면, 그죠? 앞니가 이렇게 라운드, 약간 라운드는 아니지만 라운드식으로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딱 flat하게 토끼처럼 이렇게 딱 되는 거예요. 안 이쁘게 되는 거예요. even이랑은 스텝이지. 그런 경우가 조금 가끔 생깁니다.